와, 정말 제가 솔직하게 어떻게 느꼈냐면 개 멋있다. 언니 한번 믿어볼래? 돈벌리님들 안녕하세요. 네, 머리를 시원하게 자르고 온 돈 많은 언니 염미솔입니다. 어, 여러분 혹시 배알 꼴려본 경험 있으세요? <laughs> 누군가가 너무 부러워서 이렇게 뭔가 배알이 꼴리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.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영상을 하나 봤는데 그냥 자기 전에 그 영상을 보고 잠이 들었고 그냥 여느 때와 다름없이 아침에 일어났는데 진짜 여기 윗배가 하루 종일 너무 아픈 거예요. 가장 가까운 지인들이 저한테 또 그거 배알 꼴린 거 아니냐고. <laughs> 남피디님 잠깐 등장해 주시죠. 제가 성공한 게 더 많은 것 같나요? 실패한 게 더 많은 것 같나요?
실패한 게 구십, 성공한 거는 그 중에 십.
<laughs> 그쵸?
네.
근데 그 중에 제가 십만 얘기하는 겁니다. 지금까지의 과정에서 구십은 다 실패했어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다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거, 실패에 굴복하지 않았던 건 뭐냐면 그 삶의 통제권이 온전히 나에게 있었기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해봤죠. 그러면 아, 돈벌레님들은 처음부터 이 내가 통제권을 가지고 할 수 있는 일, 혹은 내가 이 뭔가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때 인생의 만족도를 높일 수 있는 일을 어떻게 찾을 수 있지 하고 제가 이제 고민을 해보니까 저는 누군가를 보고 배알이 꼴렸던 일, 그 일이 궁극적으로 제가 하고 싶은 일이었더라고요. 과거에 이야기를 한 번 더 하자면 제가 이제 정말 절대적 가난의 환경에 처해져 있던 그 시기에 이십 대 중반이에요. 얼마 진짜 얼마 되지도 않았네요. 어, 이렇게 천장에 누워, 집 이렇게 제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천장을 보면은 저희 집 천장 테두리에 이렇게 곰팡이가 쫙 둘러싸여 있었어요. 누구나 이렇게 천장 구석에 조금씩 곰팡이 있는 경험은 하셨을 텐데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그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검정색 곰팡이 <laughs> 그림들을 저는 보면서 항상 이렇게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 곰팡이를 지우려는 노력도 하지 않아요. 왜냐? 지우면 뭐해? 다시 생기는데. 근데 그때 제가 천장을 보면서 같이 봤던 게 뭐였냐면은 세밭이었어요. 세밭이. 그걸 보면서 꿈을 키웠다기보다는 그걸 보면서 매일을 울었습니다. 왜냐면 너무 억울한 거예요. 나는 곰팡이 핀 천장 아래 누워있는데 왜 누구는 저기 나가서 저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? 근데 그때 또 더 저의 마음에 불을 지핀, 정말 제 배가 정말 뒤틀리다 못해 창자가 꼬이는 듯한 경험을 만들었던 한 분이 있었는데 그분이 누구냐면 저랑 그 당시에 나이가 똑같았던 한 교육사업을 하는 대표님이었어요. 스물일곱, 스물여덟 그 시절에 그 친구는 세바시에 나가서 나 지금까지 이렇게 자랐고 나 이런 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을 느꼈으니 여러분도 이렇게 해보세요 라고 정말 영향력을 발휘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. 나 진짜 저렇게 살고 싶은데.
근데 나는 왜 이런 집에서 태어났을까? 근데 왜 우리 엄마 아빠는 신용불량자가 됐을까? 근데 왜 우리 집은 어떻게 해야 나아갈 수 있을까? 나는 왜 취업이 안 될까? 내가 부족한 게 뭘까? 하면서 정말 매일 울었거든요. 근데 여러분 보세요. 십 년이 지난 지금 저는 돈벌리님들께 이런 이야기들을 이야기하고 있고, 그리고 클래스 백일에서 일 타 강사로 돈을 벌고 있고, 그리고 각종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각종 단체에서 어떤 강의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. 그때 당시에는 제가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정말 전혀 상상할 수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냐면, 여러분을 배알 꼴리게 하는 대상이 누구인지, 그리고 여러분을 배알 꼴리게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한 번씩 이렇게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는 거예요. 자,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배가 많이 아팠다고 했잖아요. 그 영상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아, 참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내 집 안방에서, 그 다음에 뭐 내 집 화장실에서 내 인생의 선배들이 어떻게 그 앞날을 계획하고 준비해 나가고 있는 거를 정말 유튜브라는 채널 하나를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커다란 축복 안에 있다는 거를 저는 너무 경험을 하는데, 그 대상의 주인공은 바로 여지없이 <laughs> 신사임당님입니다. 신사임당님. 얼마 전에 신사임당님이 어, 인터뷰를 한 영상을 또 자기 전에 보게 되었습니다. 그 영상이 뭔지는 이렇게 띄워드릴게요. 신사임당 채널을, 자, 이제 신사임당님이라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주원규 선배가 신사임당 채널을 매각했다고 합니다. 그럴 수 있지. 왜냐면 저희 채널에 나와서도 신사임당님이 아, 곧 은퇴를 앞두고 있다. 그리고 곧 이제 신사임당에서는 이제 내가 나오지 않을 거다라고 저한테도 사전에 다 얘기를 해주셨던 내용이기 때문에 그게 뭐 배알 꼴릴 일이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배알이 꼴렸던 거는 그 다음 스텝에 있었습니다. 신사임당님이 유튜브계 블링크가 돼보겠다라는 포부를 이렇게 선포하셨더라고요. 예전에 저한테도 신사임당님 저한테 조언 좀 해주세요. 저 뭐 하면 될까요? 라고 했을 때 저한테도 그냥 쇼핑몰 하라 그랬거든요. 쇼핑몰. 그러니까 어떤 인생의 퀀텀 점프, 그 다음에 돈을 이렇게 퀀텀으로 확 띄울 수 있는 거는 사업만 한 게 없다라고 했는데, 이제 신사임당님도 어떻게 보면 이제 지금까지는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피디로서의 역할을 하셨다면 이제는 사업가의 영역으로 넘어가고 싶으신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엠씨엔을 만들겠다. 내가 유튜브계의 어떤 샌드박스 같은 엠씨엔을 만들고 싶은데, 근데 그런 엠씨엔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나는 조금 극복하고 싶다의 방향으로 유튜브 그 클래스 백일에도 유튜브 강의를 런칭하신 거였더라고요. 그냥 단순히 아, 너 유튜브 백만 구독자니까 백팔십만 구독자니까 그냥 이 노하우를 알려주기 위해서 클래스 백일을 런칭한 게 아니라 내 다음 사업의 스텝을 위한 하나의 장치로 클래스 백일의 그 강의를 만들었고, 그리고 정말 제가 말도 안 되는 백 강의 강의를 만든 걸 보면서 컨텐츠 공장 운영하느라 바쁠 텐데 언제 이 백 강 강의를 찍고 있어? 와, 진짜 신사임당 대단하다. 정말 리스펙한다라고 했는데, 백 강을 만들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뭐냐면 다음 스텝에 올 내 사업의 확장을 위한 것이었다는 걸 보게 되면서 제가 한 번 더 제 머리를 이렇게 띠용하고 맞았던 경험인 것 같아요. 그 정말 큰 그림까지 생각한 게 뭐였냐면은 그 유튜브 채널을 확장하기 위한 하나의 프로그램인 노아를 만든 건데요. 이 노아를 통해서 뭐 어떤 키워드 검색이라든지 아니면 트렌드 검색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떡상하는 컨텐츠에 대한 그 요인들 같은 거를 이제 쫙 분석할 수 있게 만든 프로그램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신사임당님이 이미 한번 스마트 스토어 강의를 런칭한 경험이 있잖아요. 근데 그때 이제 강의를 런칭하고 보니까 그 후로 그에 대한 이제 카피 강의들이 우후죽순 생겨났다는 거죠. 근데 그거는 저도 너무 공감하는 게, 저도 제 강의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릴리즈되고 제 책이 출판되고 나니까 그 내용을 카피하시는 분들이 생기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어, 신사임당님은 너무 잘 알았던 거죠. 유튜브 강의도 내가 백 강이나 런칭하고 나면 이 중에 뭐 열 강이 됐든 이십 강이 됐든 아니면 그 강의의 전체적인 틀이 됐던 분명히 이거를 카피하는 사람이 생길 텐데, 그러면 그게 지속적으로 카피되는 게 궁극적으로 나한테 이득이 되는 방향으로 이걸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노화라는 프로그램을 만든 거예요. 왜냐하면 신사임당님 강의, 클래스 원오원 강의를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강의를 들으면 아, 이 노화를 쓰면은 이 유튜브 콘텐츠를 만드는데, 그리고 내가 유튜브를 빠르게 성장시키는데 아, 얘가 어떤 핵심적인 역할을 하겠구나라고 되게 잘 안내를 해주고 계시거든요. 자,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, 와, 이 사람은 도대체 몇 수 앞을 내다보는 사람인 거야? 이 사람의 성장의 가, 그 여정은 도대체 어디까지인 거야? 아, 이 사람 정말 나는 백팔십만 유튜버 되면은 그걸만으로도 만족할 것 같은데 그걸 그만두고 다시 영부터 시작하는 무언가를 다시 생각할 수 있는 그 에너지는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야? 근데 그게 단순히 영부터 시작한다곤 하지만 그 모든 과정 과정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상황들을 미리 예측하고 거기에 대한 장치들을 심어놓은 거를 보면서 와, 정말 제가 솔직하게 어떻게 느꼈냐면 개 멋있다 <laughs> 라고 느꼈습니다. 일 번은 개 멋있다. 인정할 수밖에 없잖아요. 이 번은 와, 부러움에 눈물이 난다 <laughs> 였습니다. 아, 그런데 왜 제가 더 여기에 대해서 어, 약간 부러움을 느끼냐면 저 역시도 이 컨텐츠로 할 수 있는 일의 한계를 알고 있거든요. 이 돈 많은 언니의 채널이 확장되는 것도 좋고 저의 퍼스널 브랜딩이 강화되는 것도 좋지만 저 하나, 저 사람에게 포커싱이 되었을 때에 그게 가지고 올 수 있는 그 일의 확장성, 사업의 확장성이 얼마나 제한적인지를 저도 고작 십만 유튜버인 저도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. 왜냐면 나라는 사람은 복제가 불가능하고, 그다음에 나, 나의 시간, 제가 가지고 있는 시간 역시 복제가 불가능하잖아요. 그러니까 그 한계를 제가 또 역시 경험을 했고, 그 다음에 그래서 제가 이제 게리 바이너척의 영향을 받아서, 그리고 지난 신사임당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제가 생각했던 게, 아, 라이크솔을 매각할 수 있는 기업으로 키우자라는 어, 목표를 제가 새로이 설정을 했었던 거고, 자, 그러면 이게 매각하려면 어떤 방식으로 해야 돼? 매각하려면 누가 이 회사를 사도 그것을 운영하는 것에 있어서, 그 다음에 그것을 가져가는 것에 있어서 어, 제약이 있으면 안 되지라는 생각으로 제가 라이크솔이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채널을 만들지 않고 실용백서라는 이름으로 유튜브 채널을 만든 이유도 거기에 있습니다. 지금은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이 실용백서라는 채널이 그냥 단순히 컨텐츠를 발행하는 채널로 보이시겠지만, 저는 이 실용백서라는 채널로 커머스로 넘어가고자 하는 저의 어떤 큰 그림이 있습니다. 근데 저 역시 아, 나 이 정도 정말 생각의 방향성이 컸다. 나 이 정도면은 그래도 정말 발톱만큼이라도 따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살고 있는데, 아, 정말 신사임당님의 그 영상은 저에게 어떤 하나의 큰 충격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단순히 와, 저 사람은 저렇게 생각해? 와, 저 사람 저렇게 몇 수 앞을 내다보고 있어로 끝나면 당연히 내 삶에 도움이 되지 않겠죠. 자, 여러분들은 혹시 그런 영상들을 봤을 때 혹은 또 돈 많은 언니의 영상들을 봤을 때 어떤 생각들을 하면서 어, 영상들을 소비하고 있으신가요? 이런 것들을 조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시간을 흘려보내지 말고 시간을 쌓게 하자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하루하루를 그냥 시간을 흘려보내는 사람이 있어요. 흘려보낸다는 개념은 뭐냐면 내가 십 년이 지나도 백, 어, 뭐 이십 년이 지나도 그 시간이 쌓여서 얻을 수 있는 성과가 나한테 없는 거. 근데 시간을 쌓는 사람들은 뭐냐면 내가 무언가를 그 안에서 했을 때 시간이 쌓일수록 내가 성장하거나 일이 성장하거나 내 머리가 성장하거나 다른 사람들을 성장시키거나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될 건 뭐냐면 내가 지금 열심히 행하고 있는 이 일이 단순히 내가 시간을 흘려보내면서 하는 일인지, 아니면 이게 쌓여서 지금은 내가 아직 잘 안 보이지만 이것들이 쌓여서 이것이 내 인생의 복리로 작용될 수 있는 일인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신사임당님이 노화를 만든 거는 그 시간이 쌓였을 때 나에게 복리로 어떤 혜택을 가져다 줄 것을 기획하고 만든 거잖아요. 그것처럼 저 역시도 실용백서 채널을 만들었을 때 나중에 커머스로 전환했을 때 그것들을 구매할 수 있는 사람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세팅하는 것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전략적으로 내 앞에만 보지 마시고, 과거에 제가 천장에 있는 곰팡이만 보면서 제 삶을 비관했던 것처럼 살지 마시고 조금 더 진취적으로 쌓아가는 시간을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언가로 배알이 꼴렸다면 나는 충분히 그거를 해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. 아셨죠, 여러분? <laughs> 네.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오늘도 돈 많은 언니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언니 한번 믿어보자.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. 안녕.